안녕하세요. 괴물연구소의 연구소장 K입니다. 오월 십삼일부터 시작된 괴물연구소가 약 오 개월 만에 구독자 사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합니다. 괴물연구소의 초기 기획 의도는 다름 아닌 저희 동심이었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저는 동화책에 나오는 괴물이나 악당들에게 큰 매력을 느끼곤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항상 제 마음속엔 이 괴물들을 도감처럼 재밌게 볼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하였죠. 근데 신기하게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배운 기술들이 괴물들을 흥미롭게 소개할 수 있는 것들로 채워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일 년 정도 잠깐 일했던 촬영팀에서의 경험이 영상이나 이미지의 구도를 더 재밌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고, 콘텐츠 마케터의 직무 경험은 영상을 더 흥미롭게 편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죠. 이렇게 채워진 몇 가지의 기술들로 저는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괴물을 소개하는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채널 초기에는 아예 창작으로 만들어진 괴물들을 소개하는 것이 괴물연구소의 핵심 가치였습니다. 허나 채널을 진행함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괴물들의 이야기를 제가 상상해내는 것이 큰 어려움으로 다가왔죠. 이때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기존에 있던 괴물들이나 cryptid를 다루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시청자의 의견을 반영한 콘텐츠들로 인해 채널이 조금씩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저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경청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몸소 느끼고 배웠습니다. 사실 그전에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저의 오만한 자존심으로 인해 실천하지 못하고 있었죠. 또한 초기 기획이 어떻든 간에 그것이 잘못되거나 이르다고 판단된다면 완전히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라는 생각도 배웠죠. 저는 대부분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더 깊게 고민하고 공부하니까 저 사람의 의견은 쓸모없을 거라는 오만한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허나 괴물연구소 채널을 진행하면서 저는 제 부족함을 정말 많이 느꼈고 기술적인 고민만 했지 진심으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헤아리지 못했죠. 이처럼 현재의 괴물연구소는 여러분들이 만든 무언가입니다. 이 무언가에 제가 더 많은 재미와 가치를 담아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의견과 피드백을 성실히 받아들이며 채널을 운영하겠습니다. 구독자 정보가 공개되지 않아 제가 list up할 수 없는 구독자분들에게도 마음속 깊이 감사하다는 말씀과 제 마음을 전합니다. 괴물연구소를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는 모든 모험가 여러분들을 위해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Stay till the morning, tell me you want it. You know I go on and on, 'cause you're too important. I'm honest, too honest. No, if you touch me, I'm gone. Just say the word and I'll give you all I can. Don't act like this ain't a good time. I be in a love time. It's been like this for a while. I gave you all my life. Stay till the sunrise when it's only us. Oh, let's be for real. Now you're scared to fall in love, but I want you still. I could put in all the work, I'll keep you from hurting. Baby, I'll always be here, even in a hundred years. I want you still. Yeah, 'cause I want you still. Yeah, yeah, yeah. I can't deny, won't even try if it ain't you, babe. Done with goodbyes, look in my eyes, tell me you feel the same. Don't act like this ain't a good time. I be in a love time. It's been like this for a while. I gave you all my life. Stay till the sunrise when it's only us. Oh, let's be for real. Now you're scared to fall in love, but I want you still. I could put in all the work, I'll keep you from hurting. Baby, I'll always be here, even in a hundred years. I want you still. Oh, yeah, yeah, 'cause I want you still.